안녕하세요. 렙맘입니다. 아까 크레 짝짓기 시켰는데 요건 릴리 화이트랑 트라이컬러인데 우리 릴리가 좀 약한 것 같네요. 한번 짝짓기 하더니 뻗어버렸고, 요놈은 보니까 두 번째로 짝짓기 하고 있네요. 음, 요 녀석은 아직 메이팅 시키지 않은, 한 번도 결혼하지 않은 아가씨인데 빤히 쳐다보고 있네요. 한번 볼까요? 뭘 그리 쳐다보고 있는지. 오, 이제 떨어졌네요. 끝까지 저렇게 물고 있네요. 아프게 싫은지 그만 좀 놔주지, 수컷이. 물고 있지요, 아직도. 여기 이놈도 있고, 아직 이렇게 쳐다보고 있고, 아가씨는 여기는 아직 나무 속에 숨어 있고, 숨어 있는 자는지 늦잠 자네요. 네, 이렇게 빠꼼히 쳐다보고 있고요. 아직 물고 있네요. 피나게. 좀 놔주라. 아프다. 좀 놔주라. 좀 놔달라고. 좀 놔줘라. 응? 숨 쉬는 거. 꿀떡꿀떡꿀떡꿀떡. 끝까지 물고 있네. 좀 놔주지.